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어, 주걱턱과 안면 비대칭이 심한 부정교합을 주소로 어, 내원을 하셨고요. 교정 전에 내원하셨는데 이제 수술을 먼저 하고 교정 후 교정을 하고 싶어 하셨는데, 일단은 이런 경우에 이제 교합 분석을 먼저 해봐야 됩니다. 이렇게 치아가 안 좋은 상태로 오셨는데 어, 수술하고 나서 수술 후 교합이 안정적일 수 있다 그러면 선수술이 가능한데, 이분처럼 치아가 이렇게 삐뚤삐뚤해서 서로를 교합이 되는 걸 방해하고 있으면 수술하고 나서 교합을 만들었을 때 안정적이지 않고 계속 움직일 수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어, 선수술이 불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주걱턱이 심해서 아래턱을 많이 넣어줘야 되는데 우리가 필요한 양보다 실제로 들어갈 수 있는 턱의 양이 많지 않고, 교합 각도도 되게 이제 주걱턱인 분들은 교합 각도가 낮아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교합 각도가 이미 정상 각도라서 부족한 하악 후방 이동량을 각도를 바꿔서 만들어 주기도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럴 때는 상악을 발치 교정을 통해서 위턱보다 아래턱이 들어가는 양을 상악을 발치 교정하면 위턱 앞니가 더 많이 들어가니까 하악을 더 많이 넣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우선 선교정을 먼저 하고 오시도록 음, 말씀을 드렸고요. 일 년여의 선교정을 끝내고 다시 수술을 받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치아들을 빼서 앞니의 위치를 더 뒤로 많이 밀어 넣었죠. 수술하고 나서 교합 상태가 이렇게 되는데 상당히 안정적으로 이 상태에서 수술 교정을 받으면 될 수 있게 만들어져서 왔고, 앞니가, 상악 앞니가 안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원래는 이 정도밖에 못 들어가던 게 상악 앞니가 들어가서 더 많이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이쁘게 잘 교정을 해서 왔습니다. 이 교합 상태에서 이제 안정적인 수술 교합을 예측을 해서 수술 계획을 세우게 되는데요. 우선 환자분의 상태를 분석을 해야 됩니다. 교합 분석은 치아 모형과 교합 뜬 걸로 확인을 하고요. 선교정을 마치시고 오신 환자분의 씨티를 찍어서 삼 차원 분석을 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각 포인트들의 어, 삼 차원적인 위치, X축, Y축, Z축의 위치를 측정을 하고, 측면에서 얼마나 기울어져 있는지, 얼마나 앞으로 나오고 뒤로 들어가는지 확인을 하고, 얼마나 중심축이 틀어져 있는지, 비대칭 양도, 높낮이의 차이도, 이렇게 한쪽으로 가고 틀어진 이런 비대칭들을 삼 차원 분석을 통해서 각각의 음, 포인트들을 다 확인을 합니다. 측면 어, 엑스레이 사진을 통해서 이 차원 어, 두 개 안면 분석도 같이 함께 진행을 하는데요. 측면 엑스레이 사진을 이렇게 트레이싱을 해서 이 차원 두 개 악안면 분석을 합니다. 그에 따른 각각의 뼈의 전후방적 위치, 어, 기울어진 정도를 확인해서 상악이 꺼진 정도를 개선시키고 하악이 나온 정도를 어, 개선시킬 수 있는 어, 수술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이 차원 분석과 삼 차원 분석을 통해서 정확한 진단을 하고요. 환자분에게 어, 적합한 수술 계획을 일단 먼저 세웁니다. 이 수술 계획을 어, 쓰리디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정말로 우리가 원하는 수술 결과를 얻을 수 있는지 먼저 진행을 해보게 되는데요. 쓰리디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수술 결과가 어떻게 될지, 정말 우리가 원하는 대로 주걱턱이 개선이 되고 비대칭이 잡힐지 확인을 합니다. 단순히 이제 이게 한 번 한다고 잡히는 게 아니라 처음 수술 계획 세운 수술 계획이 정확하지 않다면 조금씩 조금씩 변형을 해서 두 번, 세 번, 네 번 새로운 음, 좀 더 적합한 수술 계획을 세우고 가장 적합한 수술 계획을 어, 고르게 됩니다. 그 수술 계획에 따라서 수술했을 때 각 뼈의 이동 위치를 어, 예측이 가능한데요. 이렇게 영 점 영일 밀리미터 단위로 얼만큼 이동할지, 얼만큼 변화할지 확인해서 비대칭을 최대한 많이 잡고 어, 상악이 꺼진 것도 최대한 많이 개선시키고 하악이 나온 부분도 최선, 최대한 많이 개선시킬 수 있도록 수술 계획을 세웠습니다.